5월 6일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에 유치부 어린이와 부모님 모두를 초대합니다. 따라서 고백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따라서 기도해요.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하나님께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는 회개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나의 마음을 열어서, 나의 입술을 열어서 이 시간 고백해요. 나의 하나님 아버지, 나의 죄의 말과 행동을 이 시간 용서해 주세요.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믿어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나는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나는 믿어요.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아멘, 아멘, 아멘. 바나나반 이영미 어린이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헌금위원은 송은영, 노정혜입니다. 드려요 나의 영광아, 사랑하는 주님께 감사와 정성 담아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려요. 바나나반 송지연 어린이와 함께 헌금기도 하겠습니다. 샬롬 찬양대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노진아 목사님께서 하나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일어나서 퇴장하면 됩니다.
네, 빵 먹어.